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로드니 로버슨이 끔찍할 뻔했던 어느 날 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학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노숙자들을 위한 보호시설에서 일하면서 그는 돌발적인 상황에 익숙해져 있었으나 그날 밤엔 유달리 힘들었습니다. 비가 바깥 차가운 대지에 흙탕물을 튀겼습니다. 보호소의 모든 간이 침대와 담요가 바로 바닥이 났으며 노숙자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논쟁이 일었습니다. 사람들이 화가 나서 욕을 해댔습니다. 몇몇은 담요 위에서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긴장이 고조된 순간 호세라고 하는 몸집이 커다란 남자가 비틀거리며 자기 담요를 집어던졌습니다. 그들을 획 잡아당기다가 술 취한 몸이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호세의 발에서 나는 극심한 악취가 금방 방 안에 꽉 찼습니다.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 로드니에게 조치를 취하라고 아우성이었습니다. 물론 호세에게 샤워하라고 시키는 일이 해법이었으나 로드니는 그를 도무지 깨워 일으킬 수가 없었습니다. 호세가 숨을 쉬긴 했어도 마치 죽은 듯 했습니다. 로드니와 두 명의 조력자가 호세를 씻기려고 잡아 끌었으나 그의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이 넘었습니다. 몇몇 노숙자들이 로드니에게 호세를 밖으로 끌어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몇몇은 완강히 반대했습니다. 서로 누가 이기나 하며 한치의 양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로드니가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호세에게 샤워기를 가져오면 되지 않을까? 로드니는 대야와 접시 닦는 레몬액을 찾았습니다. 술 취한 남자 곁에 무릎을 꿇고 그의 더러운 양말을 벗겼습니다. 악취가 집어삼킬 듯 했습니다. 그래도 로드니는 몇 분 동안 비누 수건으로 호세의 발을 문질러 닦았습니다. 조심스레 수건으로 발을 말려주었습니다. 갑자기 주위에 사람들이 둘러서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로드니가 조용히 일어서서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마구 불평해대던 자들 포함하여 모두가 그를 보고 빙긋 웃고 있었습니다. 실상 이렇게 싱긋 웃기 전까지 그들의 미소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제 모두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숙연한 침묵이 그 자리를 덮었습니다. 그 밤에 큰 소리 치거나 으르렁거리는 일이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담요를 가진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진풍경이 보였습니다. 싸움은 끝났습니다. 편들려고 하지 않는 누군가에 의해, 제 것만 챙기려고 하지 않는 누군가에 의해, 예수님처럼 기꺼이 종됨으로 으뜸이 되려는 누군가에 의해 다툼이 싹 가셨습니다. 친절하고 겸손한 한 행위가 그 장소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기심 없는 사랑의 한 행동이 가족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심한 한 행동이 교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친절은 장벽을 허뭅니다. 친절은 벽을 뛰어넘고 다리를 놓아주며 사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의사 누가는 우리의 하늘아버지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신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행위 모든 것에서 우리에게 스스로 모본이 되셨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친절을 따르며 장벽을 허무는 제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